물어보실 텐데요. 팔 차 노동당 대회가 이천이십일 년이었죠. 이천이십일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그 노동당 규약 안에 조선노동당의 당면 목적이라고 하는 그 규약에 전국적 범위에서 민족해방 민주주의 혁명과업 수행이라고 하는 그 문항을 빼고 뭘 집어넣는가 하면 어, 전국적 범위에서 사회의 자주적이며 민주적인 발전 실행이라고 하는 문장을 집어넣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여러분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. 남한은, 대한민국은 통일의 대상이 아니라고 사실상 이천이십일 년 노동당 팔 차 대회 때 규약이 바뀐 겁니다. 김정은 위원